브로콜리 이것과 함께 먹게 되면 이 질병 사라지고 암을 예방하는 데 효능이 있습니다. 다양한 영양소를 풍부하게 함유한 브로콜리는 건강을 지키기 위한 슈퍼푸드로 알려지면서 꾸준하게 사랑받고 있는데요. 브로콜리는 100g당 28칼로리의 저칼로리 식품으로 포만감을 느끼는 동시에 필요한 영양소 모두 챙길 수 있어 다이어트나 운동을 하시는 분들에게는 없어서는 안 될 식품입니다. 비타민, 미네랄, 식이섬유가 풍부해 세계 10대 슈퍼푸드로 선정된 브로콜리의 효능으로는 첫 번째, 항암 효과입니다. 브로콜리의 풍부한 설포라판과 인돌 성분은 암과 싸우는 면역효소를 활성화하는 데 도움을 주며 암세포를 만드는 염증 반응을 억제하여 암을 예방하는 역할을 합니다. 또한 위암과 위궤양의 원인으로 알려진 헬리코박터 파일로리균 제거에 탁월한 효과가 있으며 식품이나 환경을 통하여 섭취된 암 유발물질을 파괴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두 번째, 항산화 효과. 미국 국립암연구소가 뽑은 10대 암 예방식품이자 대표적인 항산화 식품 브로콜리는 각종 비타민과 베타카로틴 등의 항산화 물질이 풍부한데요. 베타카로틴 성분은 비타민 A의 생성 전 단계 물질이며 항산화 작용을 가지고 있는 미량 영양소로 우리 몸에 쌓여있는 유해산소를 제거하여 노화와 암, 신장병과 성인병을 예방하는 데 효과가 있습니다. 세 번째, 임산부 건강. 브로콜리에는 엽산, 철분, 칼륨, 각종 비타민 등 많은 영양소가 함유되어 있어서 임신을 계획 중이거나 임신 중인 여성에게 건강식품으로 도움이 되는데요. 철분은 빈혈이 생기기 쉬운 임산부, 수유 중인 여성, 생리량이 많은 여성에게 도움이 되며 비타민 E 성분은 혈액을 맑게 하는 데 도움을 주고 엽산은 혈액 생성에 중요한 역할을 하며 임신 초기 태아의 신경관 정상 발달에 필수적인 영양소입니다. 네 번째, 면역력 강화. 브로콜리에는 비타민 A와 C 성분이 풍부한데 비타민 A 성분은 피부나 점막의 저항력을 강화하기 때문에 꾸준하게 먹게 되면 세균의 감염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주며 비타민 A 전구물체인 베타카로틴 성분은 유해산소를 예방하고 면역력을 증진하는 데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피부 노화의 원인이 될 수 있는 활성산소를 억제하여 노화를 예방하는 역할을 합니다. 브로콜리 섭취 시 주의사항. 첫 번째, 브로콜리를 과다 복용하면 설사나 복통 등의 배탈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과민성 대장증후군 환자가 많이 먹게 되면 위장질환 증상이 나타날 수 있으니 주의해주세요. 세 번째, 브로콜리는 오래 삶거나 끓일 경우 항암 효과가 약화하기 쉬우므로 살짝 삶아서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네 번째, 갑상선 기능 저하증을 앓고 있는 분들은 약물의 흐름을 방해할 수 있기 때문에 브로콜리 섭취는 자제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브로콜리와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으로는 첫 번째, 양배추.
세계 3대 장수식품으로 꼽히는 양배추는 대표적으로 비타민 U와 비타민 K 풍부하여 위 점막 강화와 손상된 세포조직 재생에 효과적으로 위장질환에 도움을 주며, 폴리페놀 성분은 세포 증식을 촉진하는 특정 유전자의 발현을 조절하여 빠르게 분열하는 각종 암세포의 증식을 차단하여 항암 효과에 탁월합니다. 또한 노화와 암을 방지하는 기적의 원소 셀레늄 성분은 지구상에 존재하는 미량 원소로 브로콜리 설포라판 성분과 만나게 되면 항산화 효과가 더해지기 때문에 함께 먹으면 건강을 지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두 번째, 양파. 식재료로 다양하게 쓰이는 양파에는 항알레르기 기능과 면역체계를 강화하는 데 도움을 주는 퀘르세틴 성분이라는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며 항암작용을 하는 항산화제가 들어있어 각종 암과 심장병 예방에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천연 인슐린이라고 불리는 식이섬유와 이눌린 성분이 풍부하여 장내 유익한 미생물 성장을 도와 변비를 예방하는 데 도움을 주고 혈당량 조절과 영양소 흡수가 잘 되도록 하는 역할을 하는데요. 항암식품 브로콜리는 바이러스 저항력을 높이는데 양파는 이 작용을 도와 효능을 끌어올려주기 때문에 함께 먹으면 좋은 식품입니다. 세 번째, 아몬드. 견과류 중에 칼슘이 가장 풍부한 아몬드는 혈액응고, 뼈 건강, 근육과 심장 건강에 필수적인 영양소로 열량이 높은 편이지만 하루 한 줌 정도 꾸준하게 먹게 되면 신진대사를 촉진하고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는 식품인데요. 아몬드는 세포가 손상을 견디는 데 도움이 되는 항산화 성분, 비타민 E가 풍부하여 활성산소로부터 세포를 보호하고 노화 속도를 늦추며 식물성 스테롤이 풍부하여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브로콜리에 풍부한 비타민 K는 아몬드의 건강한 지방과 만나게 되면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며 심장을 튼튼하게 유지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네 번째, 토마토. 토마토는 칼륨, 루틴, 글루타메이트, 리코펜 등 다양한 영양소를 듬뿍 함유한 식품인데요. 토마토의 대표 효능은 리코펜 성분이 활성산소를 제거하여 몸의 노화를 억제하고 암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주며 비타민과 무기질이 풍부하여 남성 건강에 도움이 되는 식품입니다. 브로콜리와 토마토를 함께 먹으면 최고의 항암식품이 되며 전립선암을 예방하는 데 효과가 있습니다. 이상으로 브로콜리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